오늘날 지도상의 폴란드를 보면 묘한 긴장감이 흐릅니다. 평화로워 보이는 국경 너머로 전운이 감도는 가운데 바르샤바의 전략가들은 인류 역사상 유례를 찾기 힘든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구 반대편의 나라, 한국에서 수십조 원에 달하는 무기를 무서운 속도로 실어 나르는 일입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왜 하필 한국일까요? 그리고 왜 이토록 서두르는 걸까요? 단순히 전쟁이 무서워서라고 하기엔 그 규모가 너무나 압도적입니다. 전차 수백 대, 자주포 수천 문, 그리고 하늘을 가르는 전투기까지. 이것은 단순한 쇼핑이 아닙니다. 유럽의 거대한 안보 지형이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탄이자 폴란드가 스스로 유럽의 방패를 넘어 유럽의 창이 되겠다는 선언이기도 합니다. 이 거대한 흐름 뒤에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소름 끼치는 전략과 세계 질서의 재편이 숨어 있습니다. 폴란드의 역사는 눈물과 피로 얼룩져 있습니다. 주변 강대국들에 의해 지도에서 사라졌던 기억, 믿었던 동맹국들이 외면할 때 홀로 맞서야 했던 고통은 폴란드인들의 유전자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들에게 국방은 선택이 아닌 생존 그 자체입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터지는 포성은 폴란드에게 남의 집 불 구경이 아닙니다. 다음 차례는 자신들이 될 수 있다는 공포가 현실로 다가온 것이죠. 과거 독일이나 영국의 무기를 기다리며 세월을 보내던 시절은 끝났습니다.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전쟁은 내일 일어날 수 있는데 무기는 십 년 뒤에 준다는 동맹국들의 약속이 얼마나 허망한지를 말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폴란드는 가장 현실적이고도 무서운 선택을 내리게 됩니다. 유럽의 전통적인 방산 강국들은 오랜 평화에 취해 있었습니다. 공장 라인은 녹슬었고 숙련된 기술자들은 은퇴했습니다. 전차 한 대를 주문하면 몇 년을 기다려야 하는 상황에서 한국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계약서에 도장을 찍자마자 배에 무기를 싣고 나타나는 한국의 모습은 폴란드인들에게 경이로움을 넘어선 충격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배달 사고가 아닙니다. 지난 수십 년간 휴전 상태라는 특수한 상황 속에서 쉼없이 무기를 찍어내고 개량해 온 한국만의 독특한 시스템이 빛을 발한 순간입니다. 폴란드가 진정으로 무서운 점은 한국의 무기뿐만 아니라 그 속도 자체를 수입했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폴란드의 선택을 받은 주인공들은 하나같이 괴물 같은 성능을 자랑합니다. 땅 위를 지배하는 흑표 전차는 유럽의 험난한 지형과 진흙탕 속에서도 거침없이 질주하며 세계 최고의 자주포라 불리는 케이 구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적의 심장을 정밀하게 타격합니다.
여기에 하늘의 기사 에프에이 오십까지 가세하면서 폴란드의 군사력은 하룻밤 사이에 몇 단계나 수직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이 주목하는 것은 각각의 무기 체계가 아닙니다. 이 무기들이 한국의 데이터링크 시스템으로 하나처럼 묶여 움직인다는 사실입니다. 폴란드는 지금 단순히 총과 칼을 사는 것이 아니라 현대전의 뇌와 신경망을 통째로 이식받고 있습니다. 유럽 전차의 표준으로 군림하던 독일의 레오파르트는 이제 폴란드에서 밀려나고 있습니다. 한때는 무적의 상징이었지만 느린 생산 속도와 까다로운 유지보수 조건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폴란드는 과감히 독일과의 오랜 협력 관계를 뒤로하고 한국을 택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성능 비교의 결과가 아닙니다. 독일이 기술을 꽁꽁 싸매고 있을 때 한국은 기술의 핵심을 보여주며 함께 만들자고 손을 내밀었습니다. 폴란드는 이제 스스로 이 괴물 같은 무기들을 고치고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이는 유럽 방산 시장의 주도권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폴란드의 야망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무기를 사오는 소비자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한국과의 계약서 속에는 거대한 공장을 폴란드 땅에 짓고 기술을 전수받아 직접 생산한다는 내용이 핵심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폴란드는 유럽 전역에 한국 기술 기반의 무기를 공급하는 거점이 될 것입니다. 옆나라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루마니아까지 폴란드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독일이나 프랑스의 눈치를 보던 나라들이 이제는 폴란드가 만들어낼 한국 무기에 줄을 서기 시작한 것이죠. 이것이 바로 주변 강대국들이 느끼는 진짜 공포의 정체입니다. 모스크바의 전략가들에게 폴란드의 군비 증강은 재앙에 가깝습니다. 폴란드가 도입하는 무기의 양은 웬만한 서유럽 국가 전체의 군사력을 상회합니다. 특히 케이 나인 자주포의 사거리와 정밀도는 러시아 포병 부대에게 치명적인 위협이 됩니다. 과거처럼 수량으로 밀어붙이는 전술은 이제 한국의 첨단 기술로 무장한 폴란드 군대 앞에서 무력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폴란드는 이제 나토 동부 전선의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되었고, 러시아는 국경을 맞댄 이 거대한 요새를 바라보며 새로운 군사적 계산을 해야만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미국은 이 거대한 거래를 묵인하고 오히려 권장하는 분위기입니다. 미국 입장에서도 유럽 국가들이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갖는 것은 반가운 일입니다. 특히 미국의 무기 체계와 완벽하게 호환되는 한국의 무기들은 미국에게 최고의 대안이 됩니다. 미국이 모든 지역의 분쟁에 직접 개입하기 힘든 상황에서 한국이라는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의 무기가 폴란드를 지키는 것은 전략적으로 매우 유용합니다. 폴란드의 한국 무기 도입은 결국 한미폴 세 나라의 이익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탄생한 거대한 전략적 합작품입니다.
이 현상은 한국에게도 엄청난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반도체와 자동차에 이어 방위산업이 국가의 새로운 먹거리로 급부상했습니다. 수십조 원의 수출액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수만 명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우리 군의 무기 체계를 더욱 저렴하고 강력하게 유지할 수 있는 규모의 경제를 만들어줍니다. 폴란드와의 협력은 한국 무기가 세계 표준으로 도약하는 발판이 되었습니다. 이제 전 세계는 한국을 평화를 지키는 기술을 만드는 나라로 재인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의 한 페이지가 넘어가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폴란드의 미친 듯한 무기 도입은 단순히 한 나라의 군사력 강화를 넘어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새로운 안보축의 탄생을 의미합니다. 속도와 신뢰, 그리고 기술 공유라는 한국식 비즈니스 모델이 보수적인 유럽 방산 시장을 무너뜨렸습니다. 폴란드가 무장할수록 유럽의 평화는 더욱 견고해질까요? 아니면 또 다른 갈등의 시작이 될까요? 분명한 것은 폴란드의 이 공포스러운 결단이 앞으로 수십 년간 세계 질서를 규정하는 핵심 변수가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폴란드와 한국의 파트너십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지상 무기에서 시작된 협력은 이제 잠수함과 우주산업으로까지 확장되려 하고 있습니다. 폴란드의 하늘에는 한국의 인공위성이 뜨고 바다 밑에는 한국의 잠수함이 지나가게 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이 두 나라의 결합은 단순한 거래를 넘어선 혈맹에 가까운 신뢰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서로의 결핍을 채워주며 성장하는 이 관계가 만들어낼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결국 폴란드가 한국 무기를 미친 듯이 사들이는 진짜 이유는 다시는 지지 않겠다는 처절한 다짐 때문입니다. 그 공포를 이겨내기 위해 선택한 가장 강력한 수단이 바로 한국의 기술이었습니다. 이제 폴란드는 더 이상 약소국이 아닙니다. 유럽의 중심에서 목소리를 높이는 당당한 강대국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한국과 폴란드, 이 특별한 두 나라의 동행이 만들어가는 새로운 평화의 문법은 전 세계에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압도적인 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말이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